안녕하세요, 친구들. 튼튼 선생님이에요. 안녕! 우리 친구들 벌써 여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선생님 너무 더운 거 느껴져요. 그래서 이 더위를 이렇게 한번 부숴버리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처럼 상큼한 장난감 가지고 와봤는데요. 어떻게 놀이하는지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해요. 고고고! 먼저 스마트스낵 과일 모형 수세기라는 장난감은요. 과일, 자, 과일이랑 이렇게 바구니로 구성되어 있어요. 모과라는 과일이고요. 귤, 자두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놀잇감으로 재밌게 놀 수 있을까요? 네! 과일 모형 수세기로 어떻게 재밌게 놀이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역할놀이를 좋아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자두 한번 잘라줄게요. 쓱싹 쓱싹. 선생님 맛있게 잘라줄게. 와! 우와! 씨앗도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자두의 단면이 생겼는데, 우와! 여기에는 1, 여기에는 2라고 적혀있어요. 한 번 잘랐는데 두 개의 조각이 생겼네요. 이런 식으로 1, 2 수세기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번 잘랐는데 두 개가 나뉘어졌다는 이런 나누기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두 말고도요. 오렌지도 있고 모과도 있는데 이 과일마다 잘려져 있는 조각이 달라요. 우리 보호자분들, 어머님, 아버님, 할머님, 할아버님이랑도 같이 할 때도 우리 친구가 엄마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 몇 번 잘라줄래? 하고 물어본 뒤에 같이 수세기 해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상큼한 우리 친구들처럼 시원한 과일로 수세기 해보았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놀잇감으로 가지고 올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친구들, 튼튼 선생님과 놀이는 재밌었나요? 선생님은 놀이와 테마와 연관되어 있는 책을 두 권 가지고 왔는데요. 한 권의 책은 영아를 위한 그럼 내가 먹을까 라는 책인데요. 밥 먹기 싫어하는 아이도 밥 한 그릇을 뚝딱 해치우게 만드는 마법 같은 한마디. 그럼 내가 먹을까 라는 책인데요. 우리 여기 있는 여자아이가 밥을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리고 유아를 위한 구름빵 과일 좋아 채소 좋아 라는 책인데요. 우리 친구들 구름빵 책에 나왔던 친구들이 이번에는 과일과 채소와 연관되어 있는데요. 과연 여기 책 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우리 도서관에 방문하여 한번 읽어보아요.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 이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